안녕하세요 여러분, 책주다의 반려다육입니다. 네, 오늘 여러분께 보여드릴 영상은 지금 보시면 아 뭔지 눈치채시겠지만 저는 이렇게 손으로 직접 뜨는 거를 정말 못하거든요. 옛날부터 저 이런 거 굉장히 잘할 거라고 지인분들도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저 사실 십자수 이런 뜨개질 정말 못합니다. 네, 사람은 겪어봐야 합니다. <laughs> 네, 이렇게 예쁜 손뜨개질로 수세미를 만들어 보내주셨는데 진정 이걸로 설거지를 하란 말씀이신가요? 네, 너무 예쁘죠? 이렇게 직접 손뜨개질을 해서 보내주신, 네, 저의 유튜브 절친이신 다육홀릭님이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제가 제목에도 말씀드렸지만 되로 주고 말로 받는다는 말 나쁜 뜻이 아니죠. 제가 오늘 딱 그 경험을 했습니다. 제가 마음의 선물로 보내드렸는데 저한테 또 이렇게 넘치는 사랑을 보내주셨네요. 다육이도 보내셨어요. 제가 키워보지 못한 아이들만 어떻게 쏙쏙 알고 보내셨나 몰라요. 클라바타 금, 클라바타 금이라는 아이인데 아주 빨간색이 너무 예쁩니다. 클라바타 금. 이것도 한 포트가 아니라 두 포트씩이나 보내주셨네요. 예쁘게 잘 모아서 잘 심어줘 보겠습니다. 다육홀릭님, 아이고 이렇게 또 과분하게 보내셨어요. 그리고 실버퀸 금, 아주 매력이 있는 아이입니다. 실버퀸 금도 책주다가 아직 키워보지 못한 아이인데 덕분에 또 이렇게 실버퀸 금을 키워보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조가비라고 돼 있어요. 이름표도 또 친절하게 써서 보내셨는데 저는 생각지도 못했거든요. 어, 보내기 급급해가지고 이름표도 없이 보냈는데 이렇게 이름을 찾아야 하는 수고로움을 덜어주셔서 또 이 또한 감사드립니다. 백분이 뽀얗게 있고요. 네, 이렇게 또 저희 하쿠가 오늘도 여전히 등장을 합니다. 네, 이렇게 실버, 퀸, 금, 그리고 조가비. 자, 사건의 발단은 바로 이 녀석입니다. 모스코이데움이라는 이 아이를 제가 작년에 정말 물드는 모습을 보고 너무 예뻐서 잘 키우다가 걸이대에서 키웠었거든요. 그랬는데 어느 날 보니까 하얗게 알맹이만 쏙 빠져있고 껍질만 둥둥 떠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더라고요. 바로 부전나비의 피해를 본 거죠. 그래서 잘 키우던 아이들을 한순간에 그냥 훅 보내고, 그리고 나서 이 아이를 아무리 찾으려고 봤는데 이 무스코이데움이라는 다육이가 흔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농장마다 찾아봤고 사실 인터넷으로도 많이 찾아봤는데 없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다육홀릭님의 영상에 어, 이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또 주책 없이 댓글에다가 키우고 싶다고 <laughs> 찾아도 없더라고 했더니 아, 대뜸 이렇게 보내셨습니다. 그것도 하나도 아니고 두 포트씩이나. 여러분 제목처럼 제목 그냥 막 지은 거 아니죠? 대로 주고 말로 받는 거 맞죠? 이 상황이 딱 지금 그 상황인 것 같아요. 음, 마음을 보내드렸는데 이렇게 또 다시 <laughs> 그리고 또 케이크도 보내주셨어요. 음, 어떡하죠? 감사해서. 아무튼 잘 키우겠습니다. 다육홀릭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상황들이 생기는데요. 이렇게 또 예기치 못하고 그리고 생각지도 않았던 이런 선물들을 받고 하다 보니까 또 더 힘내서 여러분들과 많이 소통하는 그런 채널을 만들어야겠다는 생각을 다시 한번 했습니다. 무스코이데움 정말 예쁘죠? 더 예쁜 아이로 보내주신 것 같아요. 늘어지게 키워도 괜찮고요. 그리고 모아심기로 따글따글하게 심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잘 심어진 모습도 여러분께 공유하면서 다육홀릭님한테 받은 다육이 잘 심어서 잘 키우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오늘 또 책 주다가 자랑질하는 영상이 돼버렸네요. 음, 수세미로 설거지도 빡빡 열심히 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책주다 언박싱 하면서 엄청 자랑질하는 영상 잘 보셨죠? 자, 이제 클라바타 금이랑 실버킹 금, 조가비, 무스코이데움을 제가 분갈이를 하고 나서 여러분께 보여드리려는 영상인데요. 저는 클라바타 금이 요즘 한창 정말 꽃가루가 엄청 극성이거든요. 농장마다. 그래서 이 아이들 포트에서 꺼낸 다음에 샤워시켜줬어요. 네, 흐르는 물에 잎장을 하나하나 다 닦아서 이렇게 샤워를 시켜줬답니다. 반려다육이 뭔가요? 저의 반려다육인데 이 정도는 해줘야죠. 저희 집에 왔는데 잎장을 깨끗이 닦아주고요. 그리고 이렇게 휴지로 똑똑 찍어서 굵은 물기는 제거를 해줍니다. 자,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그 다음에 뭐가 등장을 할지. 두둥. <laughs> 네, 드라이기가 등장을 했습니다. 네, 물론 뜨거운 바람은 아니겠죠. 시원한 바람으로 선풍기 대신 이렇게 말려주는 영상입니다. 아, 여러분 영상만 보시고 또 혹시 놀라지 마십시오. 분명히 차가운 바람입니다. 차가운 바람으로 이렇게 아이들 잘 물기를 말려주고요. 그리고 나서 화분에 심어 주었답니다. 네, 물론 한여름이었다면 이렇게 못했을 거예요. 여름에는 물 이렇게 하시면 안 되는 거 아시죠? 다육이 물러버려요. 네, 지금 날씨니까 제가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리고 워낙 꽃가루 때문에 이렇게 하는 거고요. 저도 사실 이건 처음이에요. 이렇게 해서 아이들을 잘 말려주고 나서 심어줄 겁니다. 클라바타 금. 제가 키워보지 못했던 아이들 색깔이 빨갛고 아주 예뻐요. 심어진 모습도 기대해주세요. 이렇게 어느 정도 말린 다음에 분갈이를 해줬습니다. 저는 토분을 이용해서, 제가 좋아하는 토분을 이용해서 다육홀릭님이 주신 다육이들을 예쁘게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다육홀릭님이 보내주신 아이들 분갈이를 다 마쳤답니다. 이렇게 아까 보여드렸던 클라바타는 처음에 노지에서 바로 왔기 때문에 농장에서 처음에 가져오면 먼지도 묻고 요즘 꽃가루가 워낙 심하게 많이 날려서 꽃가루도 많이 묻어있는 상태여서 제가 이렇게 목욕을 시켜줬습니다. 목욕시키고 드라이기로 시원한 바람으로 다 말려서 이렇게 예쁘게 아이를 단장을 시켜주었습니다. 클라바타 금 키워본 적 없는데 이쁘게 잘 키워볼게요. 이 아이는 조가비, 조가비도 이렇게 하얀 백분이 있고 마치 어떻게 보면 프릴 캉캉처럼 그런 모습이기도 하고요. 어쨌든 제가 처음 접해보는 아이예요. 이 아이도 저의 반려다육으로 온 만큼 열심히 이쁘게 잘 키워볼게요. 이 아이 조가비였습니다. 아, 이 아이는 뭘까요? 어머, 요 손톱 끝 좀 보세요. 손톱 끝이 아주 뾰족뾰족 하죠. 어머, 찔릴 것 같죠? <laughs> 네, 이게 뭐냐면은요, 실버퀸 금이라고 하는데 이 아이 어, 제가 언박싱 할 때 보셨겠지만 잎장이 쫙 벌어져 있는 상태였어요. 그런데 실버퀸 금도 제가 접하지 않았던 애였기 때문에 다른 분 거를 한번 봐야겠어요. 어떻게 키우셨는지. 하지만 저는 어쨌든 벌어진 잎장을 조금이라도 성형을 시켜보려고 이렇게 이쑤시개로 자리를 좀 잡아주는 식으로 이렇게 해봤습니다. 다육이도 이렇게 수형을 잡아주면 그렇게 계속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아이도 이렇게 한번 해보고 한 한 달 정도 있다가 햇볕에 달달 굽고 한 달 정도 있다가 이 모양이 그대로 남아 있을지 아니면 또 그래도 쫙 벌어질지 그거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머, 이 손톱 끝 좀 보세요. <laughs> 네, 마치 이 안쪽을 보면은 섭세실리스 금과도 약간 비슷한 그런 느낌이 나지만 실버퀸 금이라고 하네요. 제가 처음 키워보는데 하여튼 이 아이도 잘 키워보겠습니다. 다육홀릭님, 아유, 정말 감사해요. 이렇게 세 가지 다 제가 안 키워봤던 애들이고요. 아, 제가 주책맞게 너무 반가워하고 이 아이는 없어서 갖고 싶다고 했더니 보내주신 아이는 짜잔! 자, 너넨 잠깐 비켜줄래? 잠깐만 비켜봐. 네. 자, 여러분 보이시죠? 얼마나 이쁜가요? 아우, 좀 클로즈업을 해서 더 가까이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제가 이 아이들을 왜 이렇게 예뻐하는지. 예뻐할 수밖에 없게 생겼죠. 아이고, 이렇게 예뻐요. 무스코이데움, 무스코이데움. 네, 이 아이가 그런데 요즘 농원에 잘 없어요. 제가 가는 농원도 그렇고 가는 곳마다 찾아봐도 이 아이를 구할 수가 없었어요. 무스코이데움. 얼마나 멋스러운가 보세요. 제가 화산석 화분에 심어줬는데 좀 잘 어울리는지 모르겠어요. 다육홀릭님이 보내주셨으니까 어, 한번 얘기해 보시겠어요? 어떠세요? 마음에 드세요? 제가 이렇게 해서 잘 예쁘게 키우겠습니다. 아, 너무 감사해요. 이렇게 저에게 보내준 저의 반려다육으로 제가 키우게 되는 아이들, 이렇게 네 가지 아이들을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분갈이 하고 나서 영상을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오늘 책주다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사랑을 주셔서 더 많은 분들께 또 사랑이 돌아갈 수 있도록 저도 베풀면서 그렇게 다육생활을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감사해요. 네. 네, 여러분 아침 시간에 이렇게 영상에 담아봅니다. 어떤가요? 이제 자리 잘 잡혀진 것 같죠? 네, 다육홀릭님이 보내주신 저의 반려다육이 된 아이들 오전 시간 싱그러운 햇살에 모습을 보여드리면서 오늘 진짜 책주다 영상은 여기서 마칠까 합니다. 와, 다시 한번 보지만 무스코이데움 정말 예쁘죠? 저 자랑할 만하죠? 그리고 대로 주고 말로 받았습니다. 오늘 책주다 대로 주고 말로 받은 영상 자랑질 이제 여기서 마칠게요. 여러분 휴일도 잘 보내시고 내일 또 활기차게 월요일을 시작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책주다 이만 물러가겠습니다.